지금 여기는 델루나 펜션이라는 곳입니다. 예, 전북까지 왔네요. 예, 골프도 치고 이제 좋은 자리를 만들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예. 자, 여기는 이제 바베큐 구워 먹는 곳인가 보네. 여기는 이제 바베큐 파티 하는 곳인 것 같습니다. 바베큐 파티. 완전 시골이죠. 여기가 완전, 야, 정말 공기가 좋습니다. 산밖에 안 보이죠, 여기. 예, 여기가 이제 제가 묵을, 저희 이제 그 지점장님과 이제 친한 분들이 같이 묵을 숙소고요. 조금 있다가 이제 식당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자, 여기 제 밑에 저기 차가 있고요. 저게 제 차입니다. 저 끝에 있는 거, 저거 제네시스. 제네시스가, 예, 들어오신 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기는 전북입니다. 전라북도 완전 시골. 예, 들어오신 분 반갑습니다. 여기는 전북입니다. 전북. 예, 전북 보이시죠? 시골이죠, 완전 여기. 여기 시골입니다. 예, 완전 여기 보이시죠? 뒤에 다 풀숲이고. 그렇지, 그렇지. 아, 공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예, 전라도에 올 기회가 자주 없는데 오늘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전라도에. 야. 하... 진짜 시골 분위기 나네요, 여기. 하...
자, 가면은 자, 여기가 이제 오늘 머물 숙소입니다. 아, 위에 뭐 침대도 있고요. 예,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여기가 이제 뭐 머물 숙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단에 올라가면 2명 정도 잘 수가 있고, 딱 적당히 놀 수 있는 공간이네요. 저녁 6시 정도 됐고, 화장실. 상당히 뭐 깨끗합니다. 밖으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밖으로. 반갑습니다. 들어오신 분. 여기 전라북도에 있는 델루나 펜션이란 곳입니다. 여기 전북. 여기 바베큐 파티 하는 곳이고, 여기 바베큐 파티 안으로 자, 가보자, 가보자. 자, 펜션 주변. 예. 상당히 힐링되는 곳이네요. 네. 상당히, 상당히 힐링이 되는 곳입니다. 네. 상당히 힐링이. 야, 여기서 커피 한 잔도 할 수 있고, 여기서 네. 바베큐장도 있네요. 바베큐장. 바베큐장. 이렇게. 아, 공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이게 제 차입니다. 펜션이 되게 멋있죠, 여기 펜션. 아이고. 네, 들어오신 분 반갑습니다. 여기 전라북도입니다. 여기는 여기 펜션입니다. 펜션. 들어오신 분 반갑습니다.